안녕하세요. 힐링마입니다. 휴일 사랑하는 영웅님 소식들과 함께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 콘서트 영화 이십만 돌파에 영웅시대는 기적 감사 인사라는 제목으로 시작합니다. 가수 임영웅님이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우리 임영웅님은 십팔 일 공식 팬카페에 자신의 전국 투어 앵콜 공연 아임 히어로의 실황을 담은 영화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이 이십만 누적 관객을 돌파한 데 대한 감사 글을 올렸는데요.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은 십칠 일 오후 두 시께 이십만 누적 관객을 넘었고, 임영웅님은 나도 몰래 영화를 보고 왔다라며 내가 봐도 너무 감동적이게 잘 만들어 주셨더라면서 시작부터 눈시울이 붉어지고 울다가 웃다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다면서 늘 기적을 행하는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이라고 영드말 영웅이가 드리는 말씀에 인사를 남겼습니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기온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요즘 여러분들 건강은 괜찮으신지 걱정입니다. 저는 늘 변함없이 튼튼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이 이십만 관객수를 돌파했네요. 이제 익숙해질 때도 됐는데 여러분들의 놀라운 어메이징 강력한 파워풀 믿을 수 없는 언빌리버블 전설의 레전드는 익숙해질 기미가 안 보인다. <laughs> 와우. 영웅님은 또한 저도 몰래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제가 봐도 너무 감동적이게 잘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시작부터 눈시울이 붉어지고 울다가 웃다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하하하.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늘 기적을 행하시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늘 감기 조심하시고 식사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임영웅 씨 사람들한테 건강검진 좀 받으라고 얘기해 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 건강검진 좀 받으시게요. 병원을 안 가셔서요. 네, 여러분 시간이 되실 때 건강검진 꼭 하세요. 저는 며칠 전에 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건강은 직접 챙겨야 한다. 건강검진 꼭 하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행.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뻔하고 누구나 하면 항상 건행이라는 말 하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말보다 좋은 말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과 행복은 남이 챙겨주지 않아요. 스스로 챙기셔야 됩니다. 어, 항상 건강을 생각하시고 실천하시고 행복을 생각하고 실천하시고 하셔야 항상 건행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안 받으려는 부모님을 설득하는 국민 효자가 따로 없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십니다. 이렇게 영드말에 깜짝 다녀가셔서 좀 굼떴더니 힐링맘도 구구구 열차에 동승하지 못했습니다. 이왕이면 우리 영웅님과 함께 열차에 많은 영시님들도 함께 동승하지 못하는 것은 이상하게 느낌적 차이가 있더라고요. 살짝 아쉬움이 남는 여운 그런 거였습니다. 그러나 더 기막힌 건 글과 함께 올린 영웅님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얼굴 소멸, 구등신이라는 소문이 괜히 나온 건 절대 아닙니다. 조망만한 얼굴에 블랙 펑펑한 수트핏의 피지컬은 어느 모델보다도 더 근사하고 멋있습니다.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 우리 영웅님에게서 풍기는 동양적이면서 몽환적인 오묘하고 신비로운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는 기쁨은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는 휴일입니다. 그런 매력이 늘 기대감으로 새롭게 피어나는 영웅, 그대만의 자산이라고 여겨집니다. 하나하나 어쩌면 그리도 이쁘고 잘생겼는지 날이 가면 갈수록 노래에도 더 깊이 빠지게 되고 영화에서 어느 엄니 팬분이 그러셨습니다. 다른 건 노력으로 다 되는데 미모나 몸매는 그럴 수 없는 것인데 너무나 잘 태어났다고 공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나실 겁니다. 우리 영웅님은 귀도 손가락, 손톱까지도 이쁘고 난리입니다. 몇 개월 전 힐링맘 백내장 수술했고 다음 검진 갔을 때 현미경으로 눈동자를 들여다 보시는 것 같은데 눈동자가 흔들려 고정이 안 되었던지 자꾸만 원장님 귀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별 생각 없이 원장님 귀를 보고 있다가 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귀였는데 누구였지? 아차, 그 귀는 바로 우리 영웅님 귀하고 똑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순간 원장님 귀 우리 영웅님과 닮으셨어요 할 뻔했습니다. <laughs> 힐링맘 얘기가 즐거우셨나요?
다음 소식은 노래장인 임영웅 사랑역 천삼백만 스트리밍 돌파 역시 대세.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사랑역 음원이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 영웅님의 명불허전 가창력은 팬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삼월 십구일 기준 천삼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했고 역시나 이러한 기록은 우리 영웅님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하는 기록입니다. 이를 기념해 이십오일에는 전국 열한 개 씨지브이 극장에서 우리 가수 영웅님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싱어롱 상영회가 개최되는데 떼창으로 사랑역 무지개 특히 히어로 끝내줍니다. 이십일일 오후 한 시 극장별 순차 예매이니 성공하셔서 싱어롱 상영회 관람하시고 행복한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은 힐링맘이었습니다. 건행.
앞길을 가로막을 때 날 봐.